우리금융그룹 손태승 회장이 우리금융지주 주식 오천 주를 또다시 장내 매입했습니다. 자사주 매입으로 회사 가치 제고에 나서기 위한 것인데요. 손 회장은 이번 자사주 매입으로 총 구만 팔천백이십칠 주의 우리금융지주 주식을 보유하게 됐습니다. 우리금융그룹에 따르면 손 회장은 지난 구일 예금보험공사에 우리금융지주 잔여 지분 매각 공고 직후 자사주를 매입했는데요. 이번 매각 과정에 적극적으로 협력해 성공적인 완전 민영화가 이뤄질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함입니다. 우리금융그룹 임원들도 손 회장의 자사주 매입에 동참했는데요. 우리금융그룹 관계자는 희망수량 경쟁 입찰 방식으로 진행되는 이번 지분 매각이 성공할 경우 시장의 수급 안정 및 우리금융그룹 완전 민영화 달성으로 기업가치 상승에 중요한 모멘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. 우리금융그룹은 하반기에도 호실적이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한편 주주 친화 정책에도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. 지금까지 이포커스 김지수 기자였습니다.